샬롬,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. 충주 봉쇄수도원의 강문호 목사입니다. 저는 수도원에 들어올 때 책방을 다 뒤져서 수도원, 수도사에 대한 책들을 모조리 구입하니까 한 600권 되더라고요. 수도원에 들어와서 한 권 한 권 읽어가면서 그 수도사들의 영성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들의 이야기를 혼자 간직하기 아까워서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어서 유튜브 방송을 시작했습니다. 오늘 시간에는 아폴로니우스 수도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그가 평생을 상업에 종사했습니다. 이제 늙었습니다. 더 이상 장사를 할 수가 없었어요. 그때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합니다. 하나님, 내 이모작의 후반기 생애를 어떻게 지내는 것이 내가 사랑하는 하나님께 가장 영광을 돌리는 것이 되겠습니까? 그 길을 가르쳐 주세요 라고 기도하는데 기도 중에 하나님께서 영감을 주셨습니다. 그래서 재산을 다 정리했어요. 그래서 니트리아라고 하는 곳에 수도원이 많고 <clears throat> 수도사들이 한 5천여 명 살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곳에 들어가서 아침 9시면 수도원을 쭉 돌아요. 그리고 수도사들을 만나서 생필품 필요한 게 없냐? 몸이 아파서 약이 필요한 게 없냐? 내가 밖에 심부름해 줄 게 없냐? 그것을 묻습니다. 그래서 수도원을 오전 중에 다 돌아요. 그리고 그가 가게 되면 수도사들이 모여서 그에게 이제 부탁을 해요. 그럼 오후에 밖에 나가서 의약품도 사고 생필품도 사고 심부름도 해주고 그리고 들어옵니다. 그리고 그 다음날 9시에 또 수도원을 쭉 돌면서 어저께 준비한 것들을 한 분 한 분에게 나눠줘요. 그리고 또 다른 분에게 필요한 게 있는지 물어봐요. 평생을 그렇게 살았습니다. 20년 동안 5천 명의 수도사들을 다 받들었습니다. 그가 가진 재산을 다 그렇게 사용했습니다. 하나님의 사람들을 수종들고 그들을 뒷받침하는 데 썼습니다. 참 아름다운 생애로 그는 세상을 떠났습니다. 우리 이 아폴로니우스 수도사 그분의 생애를 보면서 참 너무 아름답다. 떠오르는 태양 찬란하지만 지는 석양의 태양 황홀합니다.
예수님은 30년의 전생애보다 3년의 후생애, 그게 더 황홀했고 찬란했잖아요. 모세 80년보다 나중에 40년이 모세가 모세다워지는 그런 생애였거든요. 우리 은퇴하신 목사님들, 또 노인 시대가 많아서 노인들이 참 많은데 우리 후반기의 생애 더 찬란하게, 더 황홀하게 빛나게 할 수 있습니다. 저는 은퇴하고 무슨 일 할까 그러다가 수도원에 파묻혀서 성경 연구 깊숙하게 하자. 방해하는 사람 없고 시간 많으니까 아주 차분하게 성경을 깊이 들어가서 계속해서 한 과목에 한 권씩의 팜플렛 책을 써서 후배들에게 나눠주자. 그래서 2년 동안에 성경 연구 팜플렛 책을 230권을 출판했습니다. 참 보람 있습니다. 하루에 6시간 정도 기도하고 공부하고 책을 발간하고 후배들이 공부하러 오는데 그들에게 나눠주고 2년 동안에 한 4,500여 명의 목사님들이 저를 만나겠다고 방문했습니다. 앞으로도 그렇게 계속해서 살 예정입니다. 우리 이 아폴로니우스 수도사가 자기가 가지고 있는 물질을 다 주님을 위해서 봉사하는 데 쓰고 나니까 그의 후반기 생활이 참 찬란하게 빛났거든요. 제가 알고 있는 한 분은 제주도 천백고지에 흑돼지 농장을 세워서 온종일 찬송가를 들려줘요. 정성을 다해 기도하며 길러요. 쓰다듬어줘요. 육질이 좋은 돼지를 길러서 맛있는 고기를 공급하는데 온 생애를 사용하고 있는 아름다운 모습을 봤습니다. 제가 알고 있는 한 이발사 한 분은 이발소 문을 열고 첫 번째 들어온 손님이 낸 돈은 첫 열매로 주님을 위해서 써요. 온종일 머리 깎으며 전도해요. 즐겁게 일해요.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요. 제가 알고 있는 옷장사하는 집사님 한 분은 가게 문을 열고 첫 손님이 와서 옷 산 것, 그거의 이익금은 항상 하나님께 첫 열매로 드리면서 기분 좋게 하루를 삽니다. 제가 알고 있는 목욕탕 경영하고 있는 한 분은 목욕탕 문을 열고 첫 번째 들어온 손님이 낸 돈은 첫 열매예요. 그럼 온종일이 기뻐요. 첫 번 걸 드린다는 것은 나중 것도 하나님의 것이라고 하는 대표성 가지고 있는 것이거든요. 우리 아폴로니우스 수도사처럼 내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길이 무엇이냐, 그거 하나 붙잡아서 평생 한다고 하면 하나님께서 큰 영광 받으실 겁니다.
하나님께서 이 유튜브 방송을 듣는 분에게 좋은 아이디어, 좋은 지혜를 주셔서 여러분의 생애가 보람된 생애가 되기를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